안녕하십니까, 휴림로봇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가장 임팩트 있는 것만 좀 보시면은, 한화솔루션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하게 좀 제대로 증명을 유일하게 해드렸는데, 매수는 일단 4월 1일 제가 이거 너무 바닥이다, 그래서 매수 더 할 수 있으면은 매수 더 하시라고, 너무 바닥이니까 그래가지고 매수 드렸고요. 4월 1일 날. 그래서 4월 1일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19,000원 하고 있을 때 드렸고요. 19,000원 할 때 드렸고, 매도는 이제 여기 38,000원 라인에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5월 14일이죠. 요거는 5일선 종가로 이탈하면은 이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드디어 들어갈 거다. 그래가지고 5일선 여기서 이탈 안 했고, 여기선 이탈 안 했고, 5일선이 여기서부터 이탈했습니다. 300원 차이로 이탈한 거 보이시죠? 종가 기준. 그래가지고 다음 거래일에 팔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 말고도 카카오페이 2배 넘게, 그 다음에 LGCNS도 2배 넘게 이렇게 해서 수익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 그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케이하고 이제 그 전략적 협력 확대 그런 기대감 있잖아요. 그래서 SK텔레콤 중심으로 로봇 사업을 강화 중인 SK그룹의 AI 로봇 생태계 내에서 휴림로봇이 시너지 낼 수 있는 핵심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림로봇이 이제 그 최근에 서비스 로봇, 재활 헬스케어 로봇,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 고도화 진행 중이고, 그래서 자율주행 AI 기반 음성인식, 클라우드 연동 기술 등은 SK텔레콤의 AI 플랫폼과 결합 시 서비스 확장성 극대화가 가능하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지능형 서비스 로봇 및 개인형 로봇 개발 역량을 갖춘 휴림 로봇과의 결합은 상호 보완적 효과가 크다는 그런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K그룹 value chain 내 편입이 본격화될 경우 휴림 로봇의 매출 구조 안정성과 기술 상용화 속도가 한층 빨라질 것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SK텔레콤이 추진 중인 AI 로봇, 호텔, 병원, 물류 등 다양한 현장에서 휴림 로봇 제품이 도입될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로 테슬라의 로보택시 시범 운행 소식이 있죠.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이 좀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게 뭐 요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테슬라 CEO 머스크는 로보택시 서비스가 텍사스 오스틴에서 본격 시작됐다고 밝히면서 요금은 6,000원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싸죠? 그래서 테슬라는 모델 Y 차량 약 20대를 투입해 제한구역 내에서 인플루언서 등을 대상으로 시험 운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로보택시 본격 등장에 로봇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차트 보시면은요, 차트 그동안 이제 계속해서 휴림 로봇이 워낙 좀 보시면은 12,300원까지 이렇게 찍고 나서 계속 하락했잖아요. 이상승했었던 거를 다 만납해가지고 이제 특히 이제 여기서 끝난 거 아니냐, 끝난 거 아니냐, 이제 재무 봤을 때 너무 안 좋은데 끝난 거 아니냐. 근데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 이제 그 휴림로봇 말고도 어느 정도 좀 뭐 다 상승했었던 거 반납하고 그러고 이제 올라간 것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제일일렉트릭 요런 구간도 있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갖고 그 다음에 또 반납 다 하고 요렇게 올라갔었고, 제일일렉트릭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도 있죠. 올라갔었던 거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 반납했는데 여기까지 올라갔었고, 요 올라갔었던 거 다 반납하고 이탈했는데 이렇게 그냥 올라가 버리고, 뭐 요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 그동안 이 올라갔었던 거 다 반납한 거 전혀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 예. 얘네가 이제 원래 전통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후로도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바닥 다지고 그냥 요런 박스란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라는 거죠. 그동안 로봇 관련주 엮일 동안에 올라간 게 이게 끝인데 저런 것들 전혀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휴림로봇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수익을 최대한으로 좀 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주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그 저점을 이탈을 했다가 드디어 바닥이 자리 잡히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특징은 어느 정도 본전에 와가지고 매도하려는 그런 개미들하고 끌어올리는 그 세력하고 매수세 이런 것들이 이제 팽팽하다는 거거든요. 이게 뭔 뜻이냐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시장 타이밍이 전부이기 때문에 수급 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게 돼요. 직장인이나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직장 때문에 주식시장 볼 시간 없어서 기회를 놓치고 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을 만들어 놨어요. 저는 이제 8시간 이상 시장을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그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수급 변화 분석, 당일 핫이슈 및 테마 발굴, 그리고 시장 흐름에 맞는 매매 타이밍 포착, 이 모든 정보를 제 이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거만 보시면은 6월 20일 제가 카카오페이 제가 예전부터 이제 바닥 나왔습니다라고 3월 달부터 밀었었던 종목이고, 그 뒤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 때 계속 이제 단타 단골로 좀 드렸었는데, 아무튼 6월 20일 카카오페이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페이 어떻게 됐냐면 요런 식으로 해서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하루 만에 20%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6월 23일에는 제가 SK 이터닉스 장 시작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SK 이터닉스 보시면은 29.8%까지 올라감에 따라 27,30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고, 하루 만에 20% 이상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단타 종목 선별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겪어보신 분들은 아, 진작에 왔었어야 되는데 하나같이 이제 이런 반응을 보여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손실 보셨던 분들은 만회하시고, 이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여기 있으니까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492-1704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는데 수많은 시행착오 겪으면서 터득한 그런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가지고 이 프로젝트 시작을 했고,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010-6492-1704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텔레그램 입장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요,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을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하재훈 님이 이렇게 오늘 오전 11시 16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요, 이렇게 하재훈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요런 메시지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492-1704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손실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당연히 이제 무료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처럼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어요. 근데 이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무료로 시작을 한 거고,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을 마음껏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함께 성공하는 투자 지금 같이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010-6492-1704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텔레그램방 입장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휴림로봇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얘네가 여기서 막혔었잖아요. 이게 갭자리라서 그래요. 여기 시가가 크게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빈 공간 발생했었던 요 자리. 기준점은 이제 전날 시가 종가인데 양봉이 시가고 음봉이 종가예요. 그래가지고 2920원이 기준점이었었던 거고, 이거를 도중에 뚫어봤지만 결국에는 종가로 뚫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뒤로 얘네가 여기는 어느 정도 소화했으니까 그럼 다음 구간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다음 구간에 이런 식으로 해서 막힐 수 있으니까. 자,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입니다. 3600원 라인. 근데 이거는요, 그냥 뭐 요렇게 해가지고 좀 막힐 수 있는 뭐 요런 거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시간 투자할 수 있으면은요, 충분히 시간 투자할 수 있으면은 뭐 6,000원이라던가 6,600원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본전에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가격대라던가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본전에 나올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만약에 변수가 발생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바탕으로 한 이제 대응 전략 제가 짜놨기 때문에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은 010-6492-1704 여기로 이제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아까 증거 영상 이제 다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완벽한 매수, 완벽한 매도까지 모든 과정 완벽한 로드맵을 제공하는 거죠. 요거 이제 전부 다 제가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체계적인 분석과 명확한 가이드라인으로 확신 있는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증거 영상 보신 것처럼 검증된 분석과 체계적인 전략으로 확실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